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MetroX Dice입니다. 어, Metro X는 Draw and Write 게임이죠. 카드를 한 장씩 펼쳐서 어, 그 나오는 숫자의 숫자나 특수 카드에 따라서 표시해 가는 게임인데요. 어, 그 스무 장의 카드 대신에 주사위를 이용해서 그 카드가 언, 무엇이 나오는지 정하기만 하면 똑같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사위 게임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자, 내용은 음, MetroX 카드 게임하고 동일하고요. 여기에 어, 카드 대신 주사위를 이용한다 라는 점만 좀 다를 것 같아요. 혹시 룰 궁금하신 분들은 MetroX 카드 게임 먼저 간단히 살펴보시고 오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육면체 주사위 두 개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맵 필요하죠. 맵 동일하고요. 자, 런던 맵으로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죠. 런던 맵. 저는 선 코팅을 했는데 이렇게 코팅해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게 주사위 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왼쪽은 어, 카드 대신에 주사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어, 판이고요. 어, 주사위 두 개를 굴려서 위쪽, 왼쪽 조합을 해서 음, 체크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해당되는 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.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거 표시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여기 화살표 방향이 나왔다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되고요. 만약 이것도 표시된 거다 라고 하면 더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하시다가 만약에 여기 육, 육, 육이 나오면 여기 셔플 하는 게 나와요. 셔플 이게 나왔다 라고 하면 다시 여기 표시된 걸 다 지웁니다. 자, 여기 표시된 거를 다 지우고 다시 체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육 번 reshuffle은 바로 그런 기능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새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빈칸이 남았을 때 페널티 포인트, 그 다음에 일 인 풀 할 때 점수에 따라서 평가, 이렇게 다 기록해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최종 점수 계산할 때 쓰는 칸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완성된 노선 점수, 그 다음에 별, 변경 노선 했을 때 점수, 그 다음에 빈칸 페널티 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최종 합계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카드 대신 주사위를 이용해서 카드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좀 바꿔봤습니다. 기본 룰은 메트로X와 똑같으니까요. 이 카드를 선택하는 방식만 여기 주사위를 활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살표가 나오면 그 아래 칸으로, 아래 칸 갈 곳이 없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카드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어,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인분, 일 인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주사위 두 개만 가지고 여기다 표 체크해 가시면 어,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MetroX dice 재미있게 즐겨 보시길 바라겠고요. 파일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